PD 서혜진이 공식 30대 남성 트롯 도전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드디어 트로트 팬들이 기다려왔던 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줄 현역 가왕 남자편이 화려한 막을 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쏠린 이번 시즌은 이전 시즌의 성공을 뛰어넘는 역대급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트로트 예능의 여왕이라 불리는 PD 서혜진의 탁월한 기획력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무려 30명의 강력한 남성 트로트 도전자가 한자리에 모여 그야말로 피 튀기는 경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트로트계의 전설부터 떠오르는 신성까지 다양한 매력을 가진 가수들이 참가해 누가 최후의 가왕이 될 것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며 긴장감을 조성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뜨거운 경쟁의 무대에서 펼쳐질 진정한 승부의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즌의 참가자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먼저 PD 서혜진이 직접 언급한 30명의 유력 도전자 명단이 공식적으로 공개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 명단에는 여러분이 예상치 못한 깜짝 인물들부터 오랫동안 트로트계를 지켜온 베테랑까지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어 팬들의 관심을 더욱 끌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특징은 참가자들의 경력이 단순히 오래된 베테랑들뿐만 아니라 각양각색의 장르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스타들이라는 점입니다. 그야말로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어갈 인물들이 대거 포함된 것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트로트계의 아이콘 조명섭입니다. 그의 벨칸토 창법과 중저음의 바리톤 발성은 이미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그의 독특한 무대는 매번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박창근, 김경민, 정다한 등 각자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가진 가수들도 이번 경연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음악적 배경과 철학을 무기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재해석하며 관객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 특히 박창근은 인디 음악계에서 오랜 시간 활동해온 실력파로 2021년 TV조선의 내일은 국민 가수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들의 폭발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의 깊이 있는 감성과 섬세한 가사 전달력은 그를 이번 경연에서 무시할 수 없는 경쟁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김경민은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파워풀한 성량으로 에든 황소라는 별명을 얻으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미스터 T 그룹 활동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으며 이번 경연에서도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색과 퍼포먼스로 강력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다한 역시 트롯 전국체전과 불타는 트롯맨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자신의 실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그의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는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표현하는 데 탁월하며 이번 시즌에서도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이 어떻게 발휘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리틀 싸이로 유명한 황민우도 참가자 명단에 포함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경력과 무대 경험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익숙하며 이번 경연에서도 그의 활기차고 에너지틱한 무대가 큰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특히 황민우는 트로트와 대중가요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이어가고 있어 그가 어떤 변신을 보여줄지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개성과 역량을 지닌 가수들이 모인 이번 현역 가왕 남자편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하고 긴장감 넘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특히 PD 서혜진은 이번 시즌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참가자들 간의 경쟁을 더욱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과연 이들 중에서 누가 최후의 가왕 자리에 오를 것인가? 그 과정에서 벌어질 숨막히는 경쟁과 반전의 드라마는 이번 시즌의 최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 경연의 결과는 과연 어떻게 전개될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트로트의 영광을 걸고 펼쳐질 이번 현역 가왕 남자편은 그 어떤 예능보다도 파격적이고 그 어떤 경연보다도 감동적일 것입니다. 준비된 모든 이들이 최선을 다해 무대를 장악할 그날, 우리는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국제 분석 전문가들은 이번 트로트 경연에 대해 여러 충격적인 의견을 제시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들의 견해는 경연의 결과와 무대의 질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반영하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쇠퇴를 막을 수 없다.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 장르가 점점 젊은 세대의 관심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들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한계에 부딪힐 것이라고 경고하며 이번 경연이 그 마지막 불꽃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PD 서혜진의 지나친 상업화 전략이 트로트의 진정성을 훼손한다. 서혜진 PD의 기획력에 대한 칭찬도 있지만 상업적 요소가 지나치게 강조되면서 트로트의 본래 감성과 순수함이 희생되고 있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지나치게 경쟁을 부추기는 포맷이 트로트의 매력을 왜곡시킨다고 지적합니다. 30대 남성 도전자들 역대 최약체? 몇몇 전문가들은 이번 시즌에 출전한 30대 남성 도전자들이 이전 시즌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이들은 참가자들의 기량이 다소 평준화되어 있어 특별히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합니다. 이러한 비판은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재해석, 이제는 필수적. 반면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들은 이번 경연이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에서 벗어나 더 넓은 장르와 융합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보며 다양한 음악적 시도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가 트로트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혁신이 요구된다고 언급합니다. 진정성보다는 화제성? 이번 경연이 얼마나 쇼킹하고 드라마틱한 요소를 포함하느냐에 따라 성공 여부가 결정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그들은 서혜진 PD가 추구하는 화제성 중심의 기획이 대중의 시선을 끌기에는 효과적이지만 결과적으로 트로트의 깊이와 예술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경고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견해들은 이번 경연의 성공 여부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보여줍니다. 과연 트로트가 전통과 혁신 사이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 그리고 이번 경연이 어떤 역사를 쓸 것인지에 대한 논쟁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